삼성전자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 210W VS20C954AQB는 청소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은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210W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말끔히 청소해주며 특히 카펫에서 그 효과를 극대화합니다. 다양한 브러쉬가 제공되어 소파, 침대, 구석 등 다양한 공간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무선 디자인 덕분에 자유롭게 움직이며 청소할 수 있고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해도 팔이 아프지 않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이 더해져 소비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청소 시간을 단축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사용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가성비 또한 뛰어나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청소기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